네, 안녕하세요. 강쌤 철물입니다. 자, 오늘은 현장에 와서 현관 방범 방충망 설치하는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현관 방범 방충망을 요, 요 끝으로 슬라로 한번 재봐봐요. 이 끝 슬라. 예, 그러면 구백육십, 예, 구백육십을 딱 실측하고 위에도 한번 재봐봐요. 한번 재볼게요. 거기도 거의 구백칠십인데 구백육십을 해야 되겠지?
네.
자, 구백육십. 그 다음에 길이. 아, 작은 쪽을 재야 돼요. 넓은 쪽으로 하면 안 돼요. 작은 쪽에 안 들어가니까. 자, 이천이십 한번 해볼게요. 이천이십, 이쪽도 이천이십. 현관 방충, 방범 방충망을 이렇게 재서 공장에다가 주문을 놓으면 돼요. 그래서 문 방향, 손잡이 방향 말씀드리고 일단 공장에다가 의뢰를 놓으면 다 만들어서 와요. 자, 만들어서 온 거 한번 설치해 볼게요. 어, 문 열렸을 때 방향이 신발장 쪽으로 가게, 여기 손잡이 방향, 밖에 현관 문이 같은 방향으로 열리게 해줘야 되니까. 자, 그 상태에서 딱 붙여놓고 딱 붙여요. 일렬로 해서 이쪽에 피스를 한번 뚫어봐요.
네.
이거 한번 잡아줘 보세요. 어, 실리콘 쓸 테니까 거기는 힐티로 때려 박아요.
네.
그쪽은 콘크리트니까 이쪽은 지금 석골에서 때려 박아도 되는데 이쪽은 어, 세면 벽이에요. 그래서 일단 칼브록으로 때려 박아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시공이 다 끝났습니다. 한번 문을 닫아 볼게요. 네, 이렇게 아래에 위에 실리콘 다 쌌고요. 실리콘 쏘는 뭐 과정은 여러분들 뭐 제가 여러, 여러 영상에 많이 올려놔서 실리콘 쏘는 과정을 빼먹었어요. 그냥 이게 설치해 놓고, 자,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러면 잠기는 거예요. 지금 밖에서도 못 열고, 누르고 오면은 당기면 열리고, 밖에 나가서 닫으면 이렇게 지금 설치가 네, 아, 됐어요. 이게 현관 방범 방충망이라고 해서요. 어, 저 안에서 아까 돌리면 밖에서는 열 수가 없는 구조고요. 그리고 이것, 이거는 칼로도 찢을 수도 없는, 예, 강철 스텐이에요. 강, 예, 아주 강한, 칼로도 찢을 수 없는. 그리고 지금, 어, 틈들은 다 실리콘으로 이렇게 메꿔 줬고요.
음, 뭐 앞으로도 튼튼하게 한 십 년 이상 쓰실 수 있으니, 어, 안전하게 또, 예, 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또 다음에 더, 어, 좋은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